지금 12시가 다 돼가거든? 밤 12시가 다 돼가. 근데 어떤 미친놈이 분당에서 일산까지 라이터를 사러 가겠다고 지금 거길 간대. 근데 우리 집에 들려갖고 나를 데리고 간대 지금. 왜? 집 앞까지 온다는 거 일단 가야 될 것 같아. 내가 아까 12시 다 돼간다 그랬었잖아. 근데 지금 12시 10분이거든? 12시 10분인데 벌써 도착했어. 네, 여기 왔잖아 지금. 와가지고, 응? 왔어 지금 왔어. 아, 네. 아까 얘기한 그 미친놈이 라이터 사러 진짜 왔어요. <laughs>
뭐 라이브야 설마?
아니야, 라이브 리가 없지.
500m 앞 교차로에서 김포 방면 우회전입니다.
cls63amg 4MATIC. 응? 여기 레버들이 아주 고급스러워. 벤츠라. 응? 여기 막 시트 옆에 버튼도 많아. 근데 쓰면 고장난대. <laughs> 쓰면 고장난대.
AS가 끝났어.
AS 끝나서 못 쓴대. 역시 차에는 옵션이 많이 달리면 안 좋아. 그만큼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거든.
고장나면 거슬려.
그지? 고장나면 다 돈이잖아.
안 고칠 수도 없고.
그니까 가만 냅둬도 연식되면 고장나버리는 것들도 있고 얼마나 불편해. 응? 이게 CLS, 응? 63 AMG의 계기판이야. 키로수가 몇 가지 있어?
320.
320. 어? 이거 막, 어? 뭐 시계도 있어. 막 시계. 난 이런 거 없는데.
IWC.
자랑 겁나해. 막 IWC라고.
교차로에서 유턴입니다.
맨날 힘들게 모자이크 때리고 영상 만들고 얼마나 힘든 줄 아냐?
이어서 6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런 것도 있어야지.
브이로그는 이쁜 여자들이나 하는 거야.
300m 앞
어이구. 생각보다 실내에서 이게 마구라 소리는 잘 들리진 않네.
3.3km 앞.
밤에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편하게 내가 맨날 운전하랴 영상 찍으랴, 카메라 달고 있으면 다 사라지고 얼마나 이게 불편했어. 근데 지금 얼마나 좋아. 옆에서 딱 타가지고 편하게 영상도 찍고.
아, 근데 넌 진짜 대단하다.
왜?
아니, 이 늦은 시간에 왜 이렇게 쳐 돌아다녀? 하루도 안 빠지고 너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 같아, 보고 있으면. 진짜 대단한 새끼야. 밥도 안 처먹고 다니고 밤마다 그냥 어디 돌아다니고. 응? 그냥 대단한.
밤도깨비, 밤도깨비.
네가 밤도깨비야?
어머, 어머, 왜 이래?
<laughs> 그냥 도깨비같이 생겼네 그냥.
이 동네가 처음이라.
신호가 무슨 5m에 하나씩 같이 걸려 있어 여기가.
이게 뭐고 이게, 씨, 뭔 지랄이고 이게.
심각하다 진짜.
아,
근데 오늘 불금 아니냐?
무드등 색깔 바꿨어. 이걸로
불금인데 뭐 일산도 조용하네.
일산은 원래 조용한 거 아니었어?
불금에 핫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린 왜 그러고 있는데?
힘들어 요즘에 나이 먹어갖고.
1km 앞 일산 지하철.
네, 지금 도착을 해서 네, 밀거래 현장에 와 있습니다. 네, 지금 밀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반스, 이게 바로 반스 cls63amg 호메틱. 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주기라도 해야지. 듀홍, 듀홍. 청량하고 맑고 아름다운 깨끗한 소리. 저렇게 비싸. 나는 원래 집에서 그 뭐야 300원 500원짜리 그거 라이터 쓰다가 오늘 안 꿀리려고 프리미엄 라이터 갖고 나왔어. 프리미엄. 이거 1,000원이야. 이거 공항에서 산 거거든. 그건 터보 아니야? 이건 터보도 아니야. 근데 공항에서 갖고 이거 씨발 이거 1,000원을 줬어. 어? 들어오자마자 라이터부터 샀어. 편의점 들어가서. 근데 터보라이터도 아닌데 몰라.
난 됐는데? 하나는 되는데?
다 뺐었던 것 같은데.
형 태국이 아니라 필리핀이잖아.
최근에 태국 아 필리핀 갔다 왔구나.
필리핀이잖아.
아 그러네.
우리가 이 길을 안 왔잖아.
기억이 안 나. 그쪽에서 온 것 같아. 응? 지금 시간이 보면은 네, 12시 45분인데 밥 먹으러 왔어 지금. 밥. 얘는 항상 고기만 먹어. 어? 고기 아니면 밥을 안 먹어. 아, 고기가 아주 그냥 싱싱하구만. 응? 고기가 아주 싱싱해.
그냥 이거랑 이거 하나 주세요. 갈비살이랑 등심.
고기 좀 나오기 시작하네. 소, 응? 소가 이거가. 아, 오늘 라면만 먹으면 보람이 있어? 응? 양푼 비빔밥을 지금 비비고 있잖아? 응? 아, 우리 마누라는 이거 보면은 지금 속이 쓰라릴 텐데. 응? 지금 고기 굽고 있고. 응? 응? 미치겠다 지금. 아니, 밥을 시키면은 된장찌개가 나오는데 김치찌개를 추가를 시켰는데 이만한 게 나왔네. 어? 아니, 이거 둘이서 어떻게 다 먹어? 어? 와, 이거 둘이서 어떻게 다 먹냐고. 쟤를 보면 먹을 수 있을 것도 같지? 근데 생각보다 제 양이 적어. 아, 이제 고기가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응? 식사가 이제 다 끝났다는 얘기거든. 돈 스파이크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응? 뜸 들여가지고 이렇게 또 먹고 막 이래. 고기를 먹을 줄 알아? 응? 소고기는 살짝만 익혀서 먹는 거야. 응? 포커스 이렇게 안 잡히냐? 고기 장인의 칼질을 봐. 어? 고기를 하루 이틀 먹던 애들이 아니야. 손기술을 보라고. 어? 막 챙겨주고 그래 막. 응? 아, 그냥 큼직하게 그냥 잘라가지고 잘 구워졌어 아주 그냥. 응? 소금 찍은 거야 이거. 모래 아니야. 소금 찍은 거야.
아, 이거 마지막이거든? 와, 맛있겠지? 응? 마지막이야. 마지막에 들어가는 순간이거든? 다 먹었어. 벤츠남이 이렇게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또, 응? 맛있게 얻어먹고, 응? 기운도 없어 죽겠는데 밤 드라이브도 잘하고, 응? 안 그래도 아까 와이프가 불금인데 왜 안 나가냐, 어? 기운이 없다 <laughs> 그러고 있었는데, 아, 그냥 맛있게 잘 먹었어 그냥. 지금 우리는 밥도 다 먹었고 이제 우리 집 쪽으로 가고 있어. 근데 우리 집은 24시 뭐 이렇게 여는 데가 없어.
아, 시골. 촌동네.
아, 나 촌에 살아. 어? 나 이렇게 막 분당에서 오는 애들 막 이렇게 막 보면은 신기해. 복잡한 데 막 살다가 오는 애들 아니야.
시골쥐, 시골쥐.
나 시골지야? 근데 난 옛날부터 시골에 살아가지고 어색하지 않아.
아, 형네 본가에 비하면은 존나 시내구나.
어? 어, 그럼. 여기 대도시야. 나는 그래도. 우리 본가 가잖아? 어떻게 생겼는 줄 알아? 왼쪽으로는 개천이 흐르고 오른쪽으로는 이제 막 무덤이랑 산밖에 안 보여. 밤에 막 너네는 다니다 고라니 막 이렇게 치고 그러지? 우리는 뱀 밟고 막 이래. 근데 그런 데 있다가 그래도 나름 넓은 데 온 거야. 인천은 대도시지.
하긴 뭐 살아있지.
아, 그럼. 근데 24시 커피숍이 없어. 불쌍한 인생이야.
노래.
뭐라는 거야 이 새끼. 미친놈 새끼.
언제까지 하게
와, 토를 지나가는 실시간 이 모습 기가 막힌다.
통행료 1,200원, 잔액은 325,660원입니다.
아니 충전식 하이패스 같은데 뭔 잔액이 32만 원이나 들어있어.
나는 하이패스에 32만원 충전된 거 처음 봤어. 5만 원입니다 막 이런 건 들어봤는데 어쨌든.
차가 7대인데 6대에 꽂혀있고 얘만 없는데. 원래 고속도로 잘 안 타는 차야 이 차. 베렌인가 대결인가.
옆에 베렌이 가는데.
야, 마 되겠노?
달린다.
되겠어 새끼야.
<laughs>
여기 뭐 2000cc 같다 뭐. 어디 몇 마력?
배.
270마력?
근데 잘 달리는데?
밟다가는 안 쫓아올 줄 알고 놨는데.
잘 따라오는데. 근데 차는 잘 나가는데 GTR 같은 그런 펀치력은 없네.
당연하지.
그래도 이런 승차감으로 그렇게 달리는 게 어디야, 그지?
고급 스포츠 세단인데.
아, 나도 이런 거 타고 싶다 그냥. 근데 아직 떠나보내기가 너무 아쉬워.
떠나가요 떠나지 마요.
나의 아르를 지금 보내기엔 너무 아쉽거든.
타도 안 음서.
어차피 뭔 차를 타도 않을 것 같아. 탈 일이 별로 없어. 요즘에 나이를 먹어서 귀찮아. 자, 이제 우리는 노상을 까고 있습니다. 노상. 힘쓸 데도 없는 게 맨날 뭐 야관문 뭐 막 몸에 좋은 거 막 다 처먹고, 응? 나는 몸에 좋은 핫초코? 내가 남양 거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이건 좀 맛있어 보여갖고. 노상이 노상. 응? 노상이야 노상.
노상 아니고 지금 내가 봤을 때 우린 노다.
왜? 이게 우리 동네 카페야 엄마.
둘이 나이 합치면 70인데.
들어가고.
전화할게요.
그리요 들어가. 아이고 무식하게 달리네 또. 아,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감을 하네요. 하여튼 운전 좀 살살 했으면 좋겠어. 왜 이렇게 세게 달려? 응? 다칠라고. 12시에 나와가지고 3시, 3시간 동안 지금 둘이서 떠들고 놀고 먹고 그러고 다녔어. 아, 지금 배불러 죽겠다. 들어가서 바로 잠도 못 잘 것 같아. 잠 잘 수가 없지 지금. 일단 빨리 갑시다.